자, 지금 현재 저희가 <clears throat> Spring Boot를 할 때, 자, 이제 Spring Boot 서버가 이렇게 있으면 내가 최초에 이제 로그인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한다 하면 치면 뭐 사용자가 이제 뭐 로그인을 하겠죠. 브라우저라 칠게요. 이게 뭐 사용자 겸 브라우저라 쳤을 때 내가 이제 로그인을 하면 이제 Spring Boot 그 서버 쪽에서 어 그 세션을 이제 하나 만든 다음에, 그러니까 얘에 대한 식별 값을 만든 다음에 얘를 다시 브라우저 쪽에다가 세션 관련된 뭐 값을 넘겨줘서 브라우저 쿠키 쪽에 세션 관련된 애를 저장을 하죠. 그래서 얘가 최초에 한번 딱 로그인을 하면 그 다음에 다시 다시 이 페이지를 이동해서 뭔가를 할 때나 요럴 때 그 세션 쿠, 아, 쿠키 쪽에 있는 세션 값을 가지고 얘를 로그인을 하, 한 유효한 유저인지를 검증을 하죠. 그래서 쿠키랑 네, 세션이 네, 웹 환경에서는 어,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면에서 활용을 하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세션 쪽이 인증 인가 쪽에서 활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세션 안에는 어 이제 얘에 대한 로그인 그 유효한 뭐 회원인지나 뭐 로그인한 유저인지에 대한 그런 거를 상태를 알려주기 때문에 얘가 뭐 페이지를 이동하거나 뭐, 뭐 아니면 내가 그 페이지에서 로그인하고 나서 다시 뭐 요청을 또 보냈을 때 문제없이 로그인한 회원으로 인정을 계속 해줍니다. 그래서 브라우저는 내가 아 브라우저가 아니라 서버는 내가 요청을 할 때 얘가 누군지 기억하지 못해요. 그냥 식당이나 뭐 카페, 아 카페라고 쳐봅시다. 그러니까 얘 서버 자체가 카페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카페 알바라 치면 하루에 손님이 백 명 정도 왔다 갔다 하면 그 손님이 뭐, 뭐 하는 사람인지, 직업이 뭔지, 성격이 뭔지, 뭐 엠비티아이가 뭔지 이런 거 다 기억 못 하죠. 그냥 불특정 다수의 그냥 손님 일 번이에요. 그리고 손님 이 번이고 손님 삼 번인데 어 누가 누군지 식별을 못해요. 그냥 커피 주문해서 커피 줘. 아, 커피 주세요. 뭐 이렇게 하고 커피를 주고 뭐 이런 서로의 그런 어 뭐 목적성에 의해서 소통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에이피아이라고 가정했을 때 데이터를 좀 달라 했을 때 어 데이터 주겠다. 뭐 혹은 달라 했을 때 어 뭐 그 인증된 뭐 회원인지 뭐 검사하고 요 정도만 하는 그런 관계인데, 자, 그럼 카페에서 단골 손님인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저희가 뭘 하나요? 네, 쿠폰을 발급하죠. 그래서 요 쿠폰을 들고 오거나 혹은 뭐 단골이 단골한테만 주는 무언가의 증표 같은 뭐 쿠폰이 있다 치면 어, 이 사람이 요걸 들고 요청을 하면 예, 카페 쪽에서 아, 이 사람 단골이니까 커피 한 잔 시키면 size up을 막 무료로 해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할 때 쓰는 게 세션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 웹에서는 예, 요렇게 요게 가능하다. 그래서 요런 방식을 이용해서 저희가 로그인한 상태 여부를 검증했고 예, backend 쪽에서 세션 관련된 이제 값을 이제 그 처리하고 저희한테 넘겨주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 저희가 예, 가장 대표적인 예로 뭐 Xcode 쪽에서 제가 로그인한 거를 예를 들면 지금 어플리케이션 쪽에 쿠키 쪽에 들어가면 여기에 세션 아이디가 JS 세션 아이디가 하나 발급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 세션 아이디는 이런 난수 형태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내가 로그인한지 여부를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얘를 delete를 하고 새로 고침하면 예, 로그인이 풀렸죠. 그래서 로그인 페이지로 다시 이동되는 것처럼 그래서 요걸 가지고 예, 검증을 한다. 그래서 얘를 삭제한 순간 로그인은 풀리고 예, 그렇게 된다. 그래서 요게 가장 기본적인 웹의 인증인가를 처리할 때 세션과 쿠키 뭐 이런 개념들에 대한 예, 내용입니다.